권유받아 결정이
어디 가게?
임무.
종료되었습니다. 파티장의 최종 결정을 대기 중입니다.
임무를 가던데? 아니야. 임무는 현우 형까지 오고 해야 돼.
왜?
씨, 진짜. 극한이야.
오!
지감이 나가자.
야, 임무 숙련이나 한 바퀴 빠르게 돌자, 그럼.
변경되었습니다.
지갑은 왜?
새싹 포인트.
우리 새싹이냐?
응.
누구?
아, 주술사로? 아니야.
응? 와, 너 주술사 그거 있어?
새싹?
응.
다 있지.
어, 어, 아, 그럼 정작 네가 새싹 포인트를 못 얻잖아.
파티 모드가 변경.
아닐걸? 나도 얻어질걸? 본다 이벤트를.
인물 또 놀라 그러는데? 숙련 갈래 아니면 일반 갈래?
숙련?
그치, 숙련이 더 마음 편할 것 같지?
그렇지. 근데 과연 씨, 정상인 애들이 신청을 할까가 문제죠.
아, 근데 우리 3인이면은 일반 가도 그냥 여유롭게, 그냥
하긴 하는데 죽어.
애들이?
우리가.
우리 안 죽어.
1시에 일어난다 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죠? 아니 그 주식 패턴 때 애들이 제대로 안 해가지고 죽던데?
네가 전화를.
자꾸.
그 애들한테 그냥 가서 비비면 돼. 우리 셋만 살면 되거든. 그럼 깬단 말이야.
음, 개쩔었다.
잠시 후 매칭된 던전으로 이동합니다.
근데 오히려 일반이 더 깨는 거 오래 걸리는 것 같기도 하더라.
맞아. 근데 이렇게 가게?
응.
이렇게 가면 애들이 이렇게 깬 줄 알고 그냥 갈 텐데?
아, 잠깐만. 아, 뭐야, 왜 이렇게 됐냐? 왜 이렇게 됐지?
맞아. 바로 출발을 눌렀거든.
파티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나가기다. 형 단체로 끌고 나가기 하면 돼.
파티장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숙련이 오히려 어떤 점으로는 좋다고 그러던데?
그거,
5인으로 돼가지고.
야, 하루 종일 자냐?
맞아.
이, 일반은 이nem에서 그거더라.
전화해봐라.
무조건 올라가더라. 일정 피 되면.
극한이지.
레디형 빡.
지랑 공략이다.
던전을 찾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지? 일반 폭주대성은 그거던데?
어떤가?
90, 60, 30 아니던데?
60, 30이지.
70, 30인가 60, 30인가.
근데 그걸 모르겠어, 일반에서는.
근데 우리가 일반으로 가면은 새싹 보상을 받을 수 있어.
어, 음, 아니야. 우리 이미 다 뗐을걸, 여기 이미? 저번에 미친 듯이 돌았잖아.
아니야, 어제, 아니,
어, 근데 나는 그럼 왜 떼져 있지?
다른 새싹이 들어와.
다른 새싹이 들어온다니?
이거 자기 새싹 보상이 아니라
응.
새싹을,
데리고 깬 횟수? 근데 나 이미 다 떼졌는데? 형도 한번 확인해봐.
어,
이미 떼졌을걸? 7번만 돌면 돼.
아, 7번만 돼?
응,
개탕이던데?
맞아,
태훈 형이랑 기웅 형 때문에 다 빼졌던데?
맞아. 기웅이 형이던가? 그 형 거를 다 뗐던가? 오, 씨발, 충격적이다. 역사가 투쫄하겠지.
그가 기공사 미러전으로 펼치게 생겼어.
과연 그들만의 얼꽃대전이 가능할까? 형이 민나토를 써야 되겠던데?
파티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렇던데. 안 하던 짓 하려고 하면 재수가 없단 말이야.
맞아. 음,
그냥 맞을 생각은?
있지. 화장 애들이 씨발 가만히 보고 있을까?
근데 아빠 아니지. 족같은 거 한 주 안 주면 돼.
맞아.
어젠 여기부터 시작이었단 말이야. 다 계단에서 이러고 있었거든?
맞아.
난 10초 동안 있는데 가만히 이러고 있더라고. 와,
홍랭이가 들어와야 되잖아. 뭐 하는 거야, 이 지금?
그냥 여기 몰아 잡자는데?
맞아. 그럼 홍랭이가 빨리 들어와야겠지?
내 통. 떨려야 되잖아.
암살자 있는 데라는데? 기공사도 있는데, 씨발년이.
<laughs> 누가 그랬어? 암살자 있다고.
기공사가.
아, 피통부터 씨야 느껴진다. 얼마나 씨야 쫀쫀한 새끼인지. 매주나 할라나? 미니어스. 판단 개쩔었다.
맞아. 네가 투줄 봐야 될 것 같아, 영화.
음.
기분.
아.
아무래도 역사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거든.
인정. 황래기가 투쫄 본다는데?
오.
오. 야, 황래기.
탱은 역시 네가 보고 있던데?
황래기 필요 없다.
잠깐만, 이게 지금 개인저항이던데? 오, 장악 타이밍이 존나 좋았어, 이 친구가.
좆됐다.
오! 깜짝이야. 그들이 저리 갔으면 좋겠다.
갈기만 해줘.
걔 뭐 한 거야?
이 제자리에 칼 먹고 있는데.
아,
아이, 씨발.
한주 그냥 써줄게.
여기서?
응. 애들 입 터는 거 듣기 싫어.
아니야, 내가 뛰어가면 애새끼 아가리 닥칠 거야.
아, 그냥 해줄게. 갔던데? 남자가 봐도 멋있다.
그냥 뛰어가는 게 더 빠르다 판단함이라 그래. <laughs> 그럼 내가 지니어스라고 해줄게.
아이씨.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됨, 좆됨, 좆됨.
아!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본, 씨발.
아이씨.
그러고 보니까 씨야 새싹 달고 왔던데? 미친 새끼인가? 아, 새싹쟁이라 그랬구나.
심지어 73이던데?
맞아. 피턴에서부터 느껴진다. 어떤 새끼인지.
심지어 용맥 안 타는 충이던데?
강철강. 누가 안 오는 걸까?
그.
홍목이었어.
굳이 씨발. 무리할 생각이 없단 말이지.
마음이
이럴 줄 알고 씨발.
굉장히 뭐야, 이미 들고 있네?
이미 들고 있냐?
형이랑 같이
어어어. 어딨어? 뺏어갔어. 왜 뺏어가, 씨발.
누가 뺏어갔는데?
기분. 기절을 내가 넣어줬는데 씨발 자학 생각이 없던데 이 친구는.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환주로 씨 애도 안 내는 게 더 빠르단 말이야.
그냥 무시할까? 버리고 갈까? 안 들어오는데.
그래도 좋지. 오.
용감하네.
그래. 가장 기공사가 불쌍해졌지.
진이었어.
저 새끼 안 끌려간다. 얼어있다가. 뭐야?
환자 안 됐어.
음.
저 친구 어그로 다 끌어가지고 나 풀렸어 중간에 은신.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분주는 써줄 수 있지.
진짜.
저 친구가 나갔다 결국.